When I lose into your eyes. Top 일 pick nice. 자, 다리우스 ban 가실게요.
운명,
지배 그리고 기만. Top 야스오네. Top 야스오. 얘 야스오 한 적이 없는데? 인베 가진 않을 것 같은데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스오짱. 음, 안 맞아. 와, 이 새끼.
지랄하고
와, 이 새끼.
자빠졌네.
와, 말도 안 돼. 아, 씨. 나 Q 없으면 왜 대포를 못 먹지? 두 개정인가? 두 개정일 리는 없잖아. 천천히, 천천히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아, 씨발, 이게.
지랄하고
아. 일단 텔포 있으니까 집 갔다가.
맞췄지롱.
아, 씨발. 와, 씨.
맞췄지롱.
아, 나이스? 부계정일지 대리일지 모르겠지만 다른 라인에서도 선방해주고 있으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 안 해도 되겠습니다. 와드 해주고요. 나이스.
런.
오케이. 아씨, 라인 오네. 아, 뭐야! 존나 어이없네, 씨. 개뻘짓했네. 아.
맞췄지롱.
아, 존나 잘 도망가.
Surprise, motherfucker.
아, 존나, 씨. 아. 아까 Q만 잘만 맞, 아, 잘 맞췄으면 진짜 저 새끼 멘탈 붕괴할 수 있었는데, 아. 나이스! 나이스!
아! 작작와 작작 top에. 잭스야, 너 top 한 번을 안 오더라. 좀 와라. 이 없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빼, 빼, 빼. 아, 못 도와줘, 나. 아, 씨. 오케이, 나이스. 원래 새끼야, 꺼져.
아니 이게 왜 맞음 피했는데.
꼬우면 수은 끌고 와. 나 여기 밀고 합류한다. <clears throat> 야, 미드 밀어라. 야스오, 여기서 지랄하게. 지랄 중이다. 야스오. 너 나 궁 온다는 순간 넌 또 죽어. 어차피. 네가 템을 아무리 꾸미고 와도 수은 없는 이상 나한테는 그냥 넌 벌레야. 끝. 야, 와드 깔아봐.
지금 아니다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쟤네 용 두 개 챙겼냐? 아, 나 심각하네. 그래도 우리가 불용이니까 그나마 낫다. 오케이.
아, 나 애들 현상금 줬네. 아, 씨. 내가 진짜 롤하면서 성질 내는 거 진짜, 와. 열두 시간 채웠다! 열두 시간 챌린지 성공. Nice. Nice! Dragon 먹자, dragon 먹자. 욕 먹자, 욕 먹자. 모르가나 왜 혼자야. 나이스. 유후! 나이스! 나이스. 아씨, 나도. 어, 너 나랑 놀자. 나랑 놀자. 끝! 끝, 끝, 끝! 끝, 끝, 끝! 열두 시간 방송도 끝! 예!
왜 이러는 걸까요?
열두 시간 구 분 오십삼 초. 열두 시간 방송 성공했습니다.